안녕하세요. 제시하다의 Jessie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명품 가방 렌탈 서비스를 이용해 보았습니다. 제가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게 된 계기는 오픈 파티에 초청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 브랜드 대표님께서 이 예쁜 드레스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 드레스에 맞춰서 들만한 가방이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자니 뭐하고 하여 처음으로 명품 가방을 렌탈해 보았습니다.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지인들한테 혹시 너네도 이용해 본 적 있니? 있으면 알려달라 했더니 다들 궁금해할 뿐 이용한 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한번 이용해보고 자세한 후기를 알려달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지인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도 아직까지 이용을 안 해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리뷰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명품 가방 렌탈 서비스는 이럴 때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뭔가 중요한 자리, 결혼식, 상견례, 돌잔치, 파티 등 들고 가야 할 가방이 마땅치 않다 하면은 이렇게 빌려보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내가 본 가방이 너무나 예쁜데 과연 나한테 잘 맞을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 때 한번 이렇게 빌려서 직접 경험해보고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내가 트렌드 세터이다. 그리고 나는 있어빌리티를 추구하는데 자주자주 살 만큼 경제적 여건이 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명품 가방 렌탈 서비스가 에이블랑도 있고 시리즈 8도 있고 다른 기타 등등의 플랫폼 회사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 시리즈 8에서 첫 이용을 해보았습니다. 하고 많은 서비스 중에서 왜 시리즈 8을 택했냐? 드레스에 어울리는 딱 제가 생각하는 가방의 이미지가 이곳에서밖에 없었기 때문에 선택을 하였습니다. 렌탈 서비스는 4박 5일 렌트하는데 78,000원이었고요. 물론 가방마다 가격대가 다르지만 제가 빌린 가방의 금액대는 4박 5일에 78,000원이었습니다. 사이트 들어가면은 꿀팁이 또 나와요. 원래 4박 5일 렌트지만 월요일날 결제를 하면은 화요일날 받아볼 수 있고, 주말에는 배송 서비스가 쉬기 때문에 주말까지 쭉 사용하다가 월요일날 반납하는, 그래서 총 6박 7일에 78,000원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회원 가입을 할 때 20% 할인 쿠폰을 주고요. 카톡 플러스 친구 또 추가하면은 5,000원 할인 쿠폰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20% 쿠폰과 5,000원 할인 쿠폰까지 다 써서 6박 7일에 57,800원에 빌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한번 렌트를 하면은 3%씩 적립금이 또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 또 렌트를 하게 된다면은 그 적립금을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10% 쿠폰도 넣어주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렌트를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솔직히 4박 5일이 좀 긴 것 같아요. 특히나 저처럼 일회성으로 파티를 간다, 결혼식을 간다 이럴 때 사용하기에는 솔직히 하루면 되잖아요. 그래서 2박 3일 서비스도 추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4박 5일은 좀 긴 것 같아요. 아싸리 확 길던지 4박 5일은 약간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박 3일짜리 서비스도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배송되어서 오는지, 그리고 가방의 퀄리티는 어떤지 기타 등등 언박싱을 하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빌린 가방이 레이디디올 미니 사이즈예요. 미디움 사이즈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미니와 미디움 사이즈 중에서 어떤 걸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저의 첫 명품 렌탈 서비스 이용을 할 수 있도록 가방이 도착했습니다. 2시에서 4시 사이에 온다고 카톡으로 문자 메시지가 왔고 제가 집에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기사님이 직접 저한테 전달하고 가주셨어요. 2시 50분입니다. 어떻게 제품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해 볼게요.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짜라잔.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봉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봉투에는 이렇게 빌린 제품에 대한 넘버와 함께 이 리테일 가격, 유통 가격은 얼마인지, 그리고 제가 며칠부터 며칠까지 빌렸는지, 그리고 나는 얼마에 빌렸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명세서 같은 영수증 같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서비스 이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 하단부에 쭉 적혀 있습니다. 그냥 스크래치 안 나게 조심스럽게 이용하고 중요한 내용만 한번 후딱 읽어볼게요. 아틀리에가 직접 검수한 제품으로 100% 정품임을 보증합니다. 가방의 위조 방지를 위해 부착한 정품 인증택이 손상 및 제거되면 가방 훼손 분실에 대한 배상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방 손잡이 등에 부착된 사용 확인 라벨은 가방 이용 전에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따로 세탁이나 수선하지 않고 바로 반납하고 손상이 발생했을 때도 따로 AS 받지 않고 바로 시리즈 8으로 연락을 주면 된다고 합니다. 생활 스크래치나 작은 흠집 외에 내부 관리팀에서 수선할 수 없는 수준의 손상이 발생한 경우 비용이 청구된다고 합니다. 가죽을 들다 보면 스크래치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는 크게 지장이 없나 봅니다. 기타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가득 담긴 봉투가 하나 담겨져서 있고요. 그리고 아주 빵빵하고 큰 구로 구성되어 있는 에어캡이 들어있습니다. 충격 흡수가 다 여기서 이루어지겠죠? 그 안에 이제 제가 빌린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레이디 디올을 빌렸는데 레이디 디올 dust bag이 아니라 이 회사 이름 시리즈 A dust bag에 담겨져서 옵니다. 이 하단부에도 계란판처럼 생긴 부직포가 깔려 있어요. 위에는 에어캡, 아래는 계란판 모양의 부직포가 충격을 흡수해서 가방이 다칠 위험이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어차피 시리즈 A 기사님이 직접 방문해서 주시니까 다칠 위험이 없긴 하지만 이렇게 이중으로 더 신경을 써서 배달이 됩니다. 이렇게 택이 달려 있습니다. 시리즈 8 로고. 이 dust bag 구멍 사이로 보이시나요? 아주 강렬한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귀여워라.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누군가는 여기에 채워서 열심히 이용했나봐요. 여기가 약간 우러져 있고 맑은 색의 가죽이다 보니까 이염된 부분이 보입니다. 꼼꼼히 확인하고 제거하고 사용하면 되는데 마치 이게 꼭 클럽 입장권, 오션파크 입장권 <laughs> 이런 거 꼼꼼히 확인해 봅시다. 참 같은 부분이 마모가 잘 되고 좀 더러워지거든요. 역시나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엄청 더럽네요. 이 부분이 엄청 더럽습니다. 자, 이렇게 살포시 가려주고 이 부분도 좀 때가 탔네요. 자, 배열을 잘 맞춰주고 디올. 이런 모서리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미디움 사이즈도 이런 부분이 오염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바로 생활 오염이라고 해야 되나? 생활 스크래치는 주로 이런 때 부분이 나는데 살짝 기스가 있긴 있습니다. 얘도. 여기도 약간씩 이염이 되어 있네요. 여기랑 여기랑. 열어볼게요. 여기도 두 개가 들어있어. 체크한 후 가방에 부착된 라벨을 제거해주세요. 이 파우치는 뭘까? 딱 맞네요. 이제 화장품 같은 거 넣어서 가방에 넣으라고 넣어준 용도라고 합니다. 되게 세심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를 제거를 해볼게요. 예쁘다. 6박 7일 동안 57,800원 주고 빌렸기에 열심히 뽕을 뽑을 겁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가방 하울을 보셨다면은 제가 레이디디올 미디움 사이즈를 소장하고 있는 거를 아시죠? 이렇게 미니를 빌렸으니까 뽕 뽑을 겸 이렇게 비교 영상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스몰 사이즈가 나와서 스몰 사이즈를 택하시는 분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혹시나 미니와 미디움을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일단 사이즈가 엄청 차이가 납니다. 까나주 패턴이 미니 사이즈는 3열이에요. 하지만 미디움은 5열입니다. 이걸 하자면은 이만큼이나 크기가 차이가 있습니다. 옆면을 보시면은 미디움 사이즈는 사다리꼴이어서 많이 수납이 되는 반면에 미니는 대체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 <laughs> 생각이 들 만큼 매우 작은 사이즈입니다. 넣는 부분도 미니는 이렇게 덮개 형식입니다. 반면에 미디움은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주는 걸 싫어. 확실하게 잠금이 되는 걸 좋아하신다. 미니와 스몰 사이즈는 취향에 잘 안 맞으실 거예요. 이런 참 크기도 달라요. 스트랩도 다른데요. 미니 사이즈의 체인은 이렇게 두껍습니다. 반면에 미디움 사이즈의 체인은 몸뚱이는 크지만 상대적으로 가냘픈 스트랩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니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귀엽게 tote로도 들 수 있지만 크로스로도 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낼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반면에 미디움 사이즈는 약간 정말 단아하고 정장스럽게 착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고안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얘는 스트랩이 숄더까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길이를 비교를 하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훨씬 이 미니 사이즈의 스트랩이 깁니다. 심지어 이 미니 사이즈의 스트랩이 현재 가장 짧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보다 훨씬 깁니다. 미디움은 이렇게 tote와 숄더만 된다는 점. 그리고 솔직히 이 옆면이 두꺼운데 이 사이즈를 크로스로 맨다고 하면은 이 옆이 이렇게 붕 떠요. 그럼 또 그게 그렇게 꼴보기 싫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크로스가 아니라 숄더와 tote로만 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미니는 이 앙증맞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도 예쁜 아이입니다. 대신 수납이 너무너무 안 돼요. 얼마나 수납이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들고 다닐 만한 소지품을 위주로 넣어볼게요. 가장 중요한 지갑. 이건 일반 지갑도 안 들어가요. 카드 지갑만 들어갑니다. 차키, 쿠션, 립글로즈, 컨실러 하면은 다 차버립니다. 여기에 핸드폰 넣을 공간이 없어요. <laughs> 핸드폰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이렇게 따로 들고 다녀야 할 지경에 이릅니다. 만약에 핸드폰을 내가 넣고 싶다 한다면은 저는 좀 이따 파티 갈 때 이렇게 갈 건데 핸드폰을 넣고 싶다 하시면은 쿠션을 뺍니다. 컨실러와 이렇게 퍼프와 면봉을 챙겨서 넣을 거예요. 쿠션 대신 얇은 컨실러 하나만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 핸드폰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튀어나오는 게 싫다 하면은 이게 아이폰 XS거든요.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약간 빡빡하게 들어가긴 하지만 딱 아이폰 XS가 이 미니 가로 사이즈하고 딱 맞아요. 그래서 아이폰 XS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미니 사이즈가 얼마나 작고 얼마나 수납이 되는지 한 번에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반면에 봐도 많이 들어갈 게 생겼죠? 책 당연히 들어갑니다. 큰 책은 들어가지 않고요. 이런 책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장식을 비교하자면은 이렇게 푸딩 형식 같이 다리가 되어 있는데 더 뾰족한? 약간 미사일처럼 튀어나온 손잡이 핸들 높이도 다르고 이 참의 크기도 다릅니다. 그리고 내부 이렇게 카드를 꽂을 수 있는 슬롯이 하나 있습니다. 미디움 사이즈는 여기 안에 지퍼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모든 것을 감출 수 있는 <laughs> 기능을 가진 그런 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디 디올백을 구매하러 갔을 때 미니를 살까 미디움을 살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남편이 너 미니는 젊었을 때 열심히 메고 나이가 들면 이거 못 들 거야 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일단 제가 이거를 이용을 해보니까 안 사길 잘한 것 같긴 합니다. 너무 수납이 안 돼가지고 불편합니다. 가방은 그래도 어느 정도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정말 예쁘게 포인트로만 들 수 있는 멋내기용 가방이기 때문에 실용성은 좀 없어요. 그래서 돈을 더 많이 주고 이걸 한 게 또 잘한 일인 것 같긴 한데 또 이거 들어보니까 얘가 너무 귀여워서 갖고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갖고 싶을 때, 특별한 날에 이걸 메고 싶을 때 한 번씩 렌탈 서비스로 이 욕구를 채워주면 될 것 같긴 해요. 정말 나는 평상시에 거의 맨몸으로 나간다 수준의 여성분이시라면은 이걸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가방에는 들어가야 되고 내가 좀 수납하는 아이템들이 많다. 무조건 미디움 사이즈를 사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매장에 가서 이거와 이거의 중간이 스몰 사이즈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스몰 사이즈도 거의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들었긴 하는데 그래도 미니보다는 낫습니다. 꼼꼼히 체크해보시고 비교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의 명품 렌탈 서비스 이용 후기는 모두 끝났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